By the motion, loving this the Give it up, give it up, give it up, sweet emotion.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counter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this in time, brother. 개도요. 개도 갑니다. 네. <laughs> 기분이 어떻니? 좋구나. 우리 지 어디 가니? 도 기분이 어떻니? 아주 신나구나. <laughs> 소리 질러! I was w i t n g in the u n d e r t o Send a trip to Fair. Where, where am heart... I? 아 정말 일출이 멋있네요. 여기서 보는 배 위에서 보는 일출이 보이시나요? 아, 안녕하세요. 감사. 네. 드디어 개도구나. 네, 저희는 이제 개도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이제 박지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있는 여기가 그 유명한 개도 갯마을 식당인데요. 이따가 점심이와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헬로우! 아주 멋있구나, 피 c 님 너무 뻔 응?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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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응. 머스타드 케찹. 머스타드. Okay. 시작하자마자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laughs> 저기 좀 어만 길로 갔다가 지금 다시 원래 이제 루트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떤니 무거워? 무거워? 그래도 들만요? 말이 없구나. 스틱이 있었으면 조금 나았겠다. 새벽 6시 10분 밴인데도 많은 그 백패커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희 뒤로 아무도 안 보여서 이 길이 맞는지 다시 한번 의구심이 드네요. 저게 그 유명한 소파입니다. 개도 소파. 인생에서 이런 백팩을 메 거라고 생각을 해봤니? 응. 응. 어, 나를 만나서 출세했구나. 나를 만나서 출세했구나. 저 왼쪽이 요 뒤에 있는 게 배추고 이게 양배추? 지금 우리가 한 40분, 50분 걸었나? 이제 여기 데크 그 다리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설레네요. 19, 0 3, 2, 1. 땡! 이게 죽음의 계단이라고 불린, 불리더라고. <laughs> 아 저기 내려서 저기구나 바로 지금 오른쪽에. 응. 호파, 조심해. 응. 신발이 쩍쩍 붙네. 어. 이거 뭔가 계단이 약간 오징어 게임 생각나는데. 어휴, 그 게임 출전하러. 응. Wow. Wow. 해가지고 일단은 텐트 피칭을 마쳤고요. 어디에 칠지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저희가 이제 위쪽이 할까 아래쪽이 할까 조금 고민을 하다가 바닷물이 조금 튀어도 이제 여기 바다랑 좀 가까운 게 좋을 것 같아서 여기 일단 가운데쯤에 아, 아래? 아래? 응, 응, 응. 그래서 일단 아래에 설치를 했습니다. 와 지금 여기서 보이는 뷰가 <laughs> 예술입니다. 아참 중요한 걸 말씀을 안 드렸네요. 제 뒤로 오렌지 오렌지 빛깔이 보이시나요? 제가 지난주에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 힐레베르그 나마츠 3GT 5kg 텐트만 5kg가 되는 거를 메고 이제 산을 올랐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이 텐트 어때? 또 너무 좋지. 그러니까 아주 빛깔이 영롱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백패킹 갈 때에는 뭐 아마 이 친구를 주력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 섬 도착해 가지고 한한 50분 걷고 텐트 치고 했는데도 지금 시간이 8시 40분밖에 안 됐네요. 따라다라다 <목소리> 따라도다 <목소리> 오, 오늘의 집입니다 나 쇠핑 자랑할 거야 응? 자배해자 뭐라고? 나 자랑할 거 있어 어, 뭐 자랑할 거니? 나 알뜰살뜰 다 따왔어 오호 진짜 딱 탔어? 딱, 딱 들어갔네 응. 막김치는 응, 언제 샀니? <laughs> 김치. 응. 휴지 응. 커피. 갑자기 응. 생각 한 혹시, 한 그라인더는 한 혹시 그라인더는 가져왔니? 아니. 장난치는 거 아니면 진짜야. 안 갈아왔어? 원두만 들고 왔어? 응. 왜 그랬어? 아니 갈아오면 그 향이 날라가니까 마, 마, 맛이. 그럼 이게 거야. 백패킹 오는데 다른 짐도 무거워 죽겠는데 그럼 그라인더도 들고 오냐? 응그건 생각 못해도 돼 돌로 부숴야지 그래 뭐, 뭐든 뭐 어떻게든 한번 해봅시다 응. 그래 모카팩트 이렇게 이렇게 바로 쿡아 응. 사가지 응. 안에다가 <laughs> <었었고. 웃음> <응. 웃음> 잘했지? 응 다시 응. 넣어라 아, 텐트와 더불어서 저희가 업데이트 소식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산에서 드론을 잃어버렸잖아요. 그래서 한대더 구매했습니다. 여기가 정말 감탄이 나오는 곳입니다. 여러분들도 어, 시간이 되신다면 여기 여수 개도에 오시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바다 색깔도 너무 예쁘고 여기 이런 바위 이런, 이런 귀암들도 굉장히 신비롭고 아, 너무 여유롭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조금 쉬었고요. 이제 저희도 그 개도 갯마을 식당에 가서 아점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여기 개도 개도 막걸리야 개도 막걸리도 사오려고 합니다. 이제 식당에 거의 다 왔고요. 아직 모퉁이도 안 돌았는데 벌써 생선 구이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하네요. <laughs> 안녕 응, 안녕 안녕 집이 설마 줄을 사야 되는 건가요? 식당 되나요? 우 블로그에서 많이 보던. Aldri? Oh, 제주도같이 돌담이 이렇게 있네요 왜 그런지 아니? 응. 응. 햇빛도 따사롭고 바람도 살살 불고 하아... 저기 소도.. 어? 두 마리네 한 마리가 아니라 뭐지? 저 조그만한 애도 송아지 있는 거 아니야 오른쪽에? 뭐, 어. 저... <laughs> 아, 저희가 밥 먹고 온 사이에 많은 백패카분들이 또 오셨네요 밑에 거내미에거 이겼네. 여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인데, 저희가 배가 너무 고파 가지고 일단 라면을 하나 끓여 보겠습니다. 나왔는데. 아 어, 나왔는데. 라면은 언제 스프 먼저 넣는 게 맛있냐, 뭐 건더기 먼저 넣는 게 맛있냐, 막 이런 게 나왔어. 오늘 음. 했던게 면이랑 스프랑 건더기랑 같이 넣어서 물 끓기 전에 음. 같이 넣어서 끓 끓여서 먹는 게더 맛있다. 음. 오늘 한번 먹으면 알겠네 이제. 나 지금까지 그렇게 끓여줬는데. 아그요그 그래? 음. 맛있었잖아. 음. 음. 아주 좋은 자연 냄비가 있고 자연, 자연 완전 <laughs> 좋은데? 응. 잘했구 그렇게 하러 왔지? 면 괜찮지? 응, 어이, 맛있 약간 그, 농심 너구리. 면발이 너구리 같다. 그래? 응. 음. <laughs> 뜨거 <웃음> <웃음> 음. 와, 진짜, 어느, 어느, 7성급, 음? 7성급 호텔 부럽지가 않은 식사다, 진짜. 이 바다를 보면서 바로 앞에서 파도소어 들으면서 나면은 노을이 좀 들려고 하나? <laughs> 음. 10월 말인데도 모기가 있네요. 지금 벌써 한세네방 물렸고요. 여기 이긴 바지를 입는데도 여기를 뚫고 들어와가지고 모기가 물었습니다 <목소리> <목소리> 그래도 일출은 없었습니다. 모닝 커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은 저희가 어제 그라인더를 안 가져와가지고 어, 한번 잘 그라인딩 해보겠습니다. 난 이렇게 할래. 이 정도 됐을 것 같아. 그래도 그럴듯 하7 <laughs> <laughs> 연한 3 a r o u n Stupid oh, smile. What? You need a good Friday night after the Blue eyes stole my heart You said we were bigger than my dream that you come and make your own with me. And i'm not feeling like every single part of me is beating. my chest my bones my mind now i'm dreaming 여기 여수 개도에서 정말 멋진 풍경 잘 보고 잘 쉬다가 갑니다 너무 좋았어 필를을 응. 하고 있으면 우풍이 있었을 거야 막 그랬잖아 우리 우풍이 있다면서 응 우풍 보시나 해보겠어 가족들이야 응. ལུགས ལམ